In a small town where the river flows slow, there's a sadness in the wind that starts to blow.
안녕하세요. 업무 자동 RPA 매크로 오토픽입니다. 오늘은 멀티 다클라 비활성 매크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오토픽 에디터에 도구 상자에 첫 번째 보면 매크로 설정이라는 게 있는데요. 여기에 있는 액션들은 스크립트에 포함된 모든 액션들에 대해서 제어를 할 때 사용하는 것들이 여기 모여 있습니다. 오늘은 오프셋하고 비활성 장치 설정 요 두 가지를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오프셋은 뭐냐면 여기 잠깐 보시면 마우스 클릭을 하나 추가를 하고요. 설정은 하진 않고요. 여기서 마우스 클릭해서 좌표를 하나 찍어 주겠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오프셋에 좌표 여기 값을 100, 100 이렇게 주면 위치가 여기 설정한 좌표에서 이쪽으로 100만큼 이동을 해서 클릭을 하게 됩니다. 이게 오프셋은 어떤 좌표가 처음에 매크로를 만들었을 때에서 좌표가 이제 틀어지는 경우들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그런 경우에 이런 식으로 오프셋을 설정을 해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떤 특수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요 상황에서 이제 매크로를 만들었잖아요. 여기서 클릭하고 어떤 것들을 이제 동작을 할 텐데요. 얘가 창이 이렇게 이동을 해가지고 뭔가 동작을 하고 싶으면 이 창 크기만큼, 여기서 요만큼 오프셋을 설정을 해주면 그만큼 이동을 해서 클릭을 합니다. 이것도 이제 확인을 해보면 얘 말고 픽픽으로 새로 만들기, 이렇게 해놓고요. 그리기 요걸로 마우스 좌표를 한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이쪽 위치를 클릭을 하라고 하면 여기 이렇게 클릭이 되겠죠? 잠깐만요. 뭔가 잘못됐는데 이쪽 찍어줬잖아요. 지금 오프셋이 있어서 그런 건데 이거 다시 초기화 시켜 놓고 하면 여기 클릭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얘 크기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기서 0부터 700까지인데 약간 있고 이쪽도 약간 있으니까 100까지는 아니고 한 50 정도 크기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얘 창이 대략 얼마가 될까요? 750, 여기서 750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대략 요 정도 위치인데 여기서 X좌표를 X만 750 정도 해놓고, 그럼 여기서 이제 오프셋 먹겠죠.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네, 이렇게 아마 얼추 비슷할 겁니다. 그 눈대중으로 해가지고 뭐 완전 정확하게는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활성 장치는 오프셋은 이제 활성, 비활성 모두 적용이 됩니다. 근데 여기 보면 다시 초기화시켜 놓고 좌표만 할 건지 찾기 영역도 할 건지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마우스 클릭은 이제 지우고 비활성 장치 설정, 이제 비활성에서 확인을 할 거니까 여기 핸들 추가를 통해서 비활성 모드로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컨트롤 프로그램 선택을 해야 되겠죠. 얘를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조건에 픽셀 서치로 오렌지색 점을 확인을 해 볼게요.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 그 다음에 마우스 사용 클릭을 할 거니까, 그리고 핸들 추가를 했기 때문에 지금 비활성 상태인데 여기 입력 방식은 지금 inheritance로 활성 모드로 돼 있어요. 상속받아서 하는 건데 아직 안, 그 상속 관련돼서 처리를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얘를 실행을 해보면 네, 활성 상태로 여기 클릭이 됩니다. 그 다음에 비활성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차피 동일하긴 할 텐데 여기 포스트 메시지로 변경을 하고 해보면 네, 어차피 동일하죠. 근데 이제 활성 모드도 얘를 어차피 찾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추적하기 때문에 창이 이동이 돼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찾은 데에서 이제 좌표 계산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얘 다시 활성 모드로 바꾸고 실행을 해보면 네, 마우스가 이쪽으로 이동하고 정확하게 클릭을 하죠. 그리고 비활성으로 해도 어차피 결과는 동일합니다. 다만 마우스가 이동은 안 하고 비활성으로 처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픽셀 서치가 아니라 뭐 이미지 서치도 마찬가지고 이미지 매치도 마찬가지인데 둘 중에 하나만 테스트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지 매치 추가를 해주고 캡처로 이렇게 요거 정확하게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렌지 이미 있는데 저장을 해두고요. 그 다음에 얘도 지금은 inheritance니까 상속받아서 하기 때문에 기본값은 활성 모드예요. 윈도우 활성 모드. 그래서 클릭을 해보면 설정 뭔가 안 했네요. 네, 마우스 사용을 해야 클릭을 하겠죠. 네, 이렇게 동일하게 클릭이 되고요. 다시 돌려놓고 활성 모드, 비활성 모드로 바꾸면 마우스는 이동 안 하고요. 정확하게 클릭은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창 이동해도 동일하죠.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로 동일합니다. 보이진 않았지만 아무튼 클릭은 됐죠. 뒤로 가기 했는데 이게 사라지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해볼 거는 찾기 영역을 설정했을 때예요. 그래서 찾기 영역을 이렇게 요 안에 있는지 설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찾기 영역을 설정을 했으니까 저 안에서 처리가 돼야 되는데 찾지를 못해요. 이건 왜 그러냐면 기준 좌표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보면 이렇게 경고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비활성 모드에서 찾기 영역이 있으면 찾기 영역은 이만큼 캡처가 돼가지고 이 안에서 좌표를 이동을 해서 찾는 거예요. 근데 찾기 영역이 이렇게 돼 있으면 윈도우 기준으로 이게 설정이 돼 있기 때문에 찾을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비활성 장치 설정에서 프로그램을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이 범위 안에서. 그러면 창이 이동이 되더라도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 거죠. 그리고 비활성 관련해서 홈페이지 도움말에 여러 번 동일한 내용으로 이제 설명을 했는데, 창을 일단 이렇게 고정, 지금 00 좌표는 아니지만 항상 00 좌표에 고정시킨 다음에 이 안에서만 모든 작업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야 얘가 창이 이렇게 이동을 할 때 이 위치에서 상대적으로 이만큼 이동한 거를 더해서 여기서 찾는 거거든요. 그래서 00으로 고정은 안 했지만 00 좌표로 바꾸는 거는 여기 프로그램 제어에 창 위치 변경하는 게 있어요. 이걸 도움말을 참고하셔서 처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됐으면 장치 설정, 얘를 여기 보면 기준 좌표가 있어요. 이거 가지고 이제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하나 추가를 해준 다음에 저 안에서 찾기 영역이 계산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를 이제 다시 실행을 해보면 네, 정상적으로 찾아졌죠. 그리고 이미지 매치, 지금 비활성 방식이고 마우스가 클릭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뒤로 가기 해도 남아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된 거죠. 이후부터는 창이 이동이 돼도 문제가 없어요. 그 기준 좌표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거라서 이런 식으로 기준 좌표가 있기 때문에 문제없이 동작을 하게 됩니다. 클릭이 다 정상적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보면 얘가 지금 딱 정확하게 뭐 좌표 계산하는 게 아니라서 그런데 요거 좀 바꿔볼게요. 여기 300에 여기 100으로 요 정도? 여기다 찍어 놓으면 여기 300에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좌표 눈금자가 있으니까 여기서 찾기 영역도 오프셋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데 찾기 영역에, 오프셋에 보면 찾기 영역에 적용을 할 건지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100, 100 이렇게 이동을 해가지고 오프셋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지금 동작 안 되죠. 왜냐면 100, 100 이동했으니까 아마 400에 200 여기 어딘가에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찾기 영역이. 그래서 요게 동작을 하려면 얘가 100 이동하고 여기 이동한 여기 어딘가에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좌표가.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네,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는 거죠. 얘를 찾아서 여기서 이제 이동한 만큼 클릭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좀 확인을 해보면 사실은 찾은 거는 얘거든요. 얘를 찾았는데 클릭 위치는 여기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창의 좌표만큼 그 마우스 좌표는 적용이 안 된 거예요. 지금 오프셋 설정한 거를 보면, 여기를 보면 지금 찾기 영역만 오프셋이 적용이 돼 있고 좌표는 적용이 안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찾았지만 좌표는 이쪽에서 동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더 명확하게 확인을 해보려면 검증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진짜 그런지. 그래서 실제 캡처는 어디서 됐는지를 봐야 되니까 여기에 확인할 수 있는 뭔가를 이렇게 추가를 해줍니다. 그리고 진짜 그런 건지 확인하기 위해서 요것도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미지를 저장할 수 있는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찾은 이미지 표시를 할 거고 파일명 테스트라고 하겠습니다. 폴더는 바탕화면에 저장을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리고 실행을 해보면 네, 클릭은 아마 여기서 또 됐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미지를 보면 이렇게 네, 여기 보시면 찾은 이미지는 여기 이렇게 박스가 쳐져 있고요. 그 다음에 3하고 4 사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여기서 찾는 거는 요쪽 언저리를 요렇게 영역이, 그 찾기 영역이 이동이 돼서 이쪽에서 이제 동작을 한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렇고요, 내용은. 그러면 실제로 찾기 영역까지 다 적용해서 좌표까지 먹으려면 오프셋에서 얘를 동일하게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다시 실행을 해보면 이제 기준좌표, 여기 지금 창이 처음에 캡처했을 때랑 서치 그거 했을 때 창이 아마 약간 이만큼 요 정도 이동을 했었을 거예요. 그래서 상대좌표로 이제 계산이 돼서 처리가 된 건데, 저 똑같이 동일하게 해주면 이번에는 여기서 클릭이 발생을 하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보면 이쪽에 클릭이 발생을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프셋은 좌표랑 찾기 영역 둘 다 처리를 할 수가 있고, 요거 true false에 따라서 기본적으로 다 사용함으로 돼 있는데 어떤 특정한 상황에 이렇게 꺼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장치 설정도 여기 보시면은 여러 가지 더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거 실행 전 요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요거 일단 끄고요. 이거 이제 다 필요 없는 내용이라서 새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얘만 테스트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장치 비활성, 그 다음에 마우스 실행 전 이건데, 메모장을 한번, 메모장이든 그림판이든 상관은 없는데 아무튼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 개 창을 이렇게 대충 정렬을 해놓고요. 그 다음에 비활성 모드에서만 적용을 하는 거라서 여기 보면 비활성 장치 설정이라 비활성 관련된 내용만 처리가 되는 거라서 핸들 추가를 해주고 컨트롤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얘네들 보면 다 이름이 동일하잖아요. 제목 없음 그림판. 그래서 한 방에 모두 처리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핸들 찾기를 커스텀으로 하고 창 제목으로 찾을 수 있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핸들 관련 도움말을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으니까 왜 이런 식으로 하는지 그 내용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여기 이제 모든 핸들이 얘네가 전부 다 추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마우스 클릭을 한번 하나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렇게 그 다음에 좌표 설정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방식은 post message로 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게 눈으로 좀 확인이 안 되니까 좀 겹쳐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실행을 하면 이게 지금 클릭은 다 들어갔는데요. 눈으로 지금 확인이 안 되잖아요. 여기서 보면 마우스 실행 전 창 활성화라는 게 있어요. 이걸 true로 바꾸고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뭔가 처리가 됐는데 뒤죽박죽 됐잖아요. 이게 너무 빠르게 입력이 들어가서 실행 창이 활성화되기 전에 뭔가 처리가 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에 500 정도 이렇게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실행을 한번 해보면 클릭이 됐고요. 두 번째가 되고 세 번째가 되고 이런 식으로 네 번째 순차적으로 창이 활성화되면서 마우스 클릭이 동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다시 100 정도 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 활성화가 되고 클릭이 발생을 하는 거죠. 이게 왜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냐면 일부 프로그램들은 창이 이렇게 뒤에 있는 상태, 이 상태에서 마우스나 키보드 신호를 안 먹는 경우들이 있어요. 꼭 창이 활성화되어야 먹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 개를 다 관리를 할 때 이게 지금 4개밖에 없으니까 상관이 없을 수도 있는데, 여기 프로그램 활성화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거를 마우스 클릭이나 이미지 서치 이럴 때마다 모두 얘를 추가를 해주고 동작시키면 스크립트 양도 길어지고 비활성화 유지보수나 관리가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한 방에 처리를 하기 위해서 얘를 사용을 합니다. 키보드도 동일하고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거고, 기준 좌표는 앞에 설명했던 그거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프셋하고 비활성 장치 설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전부 다 비활성 멀티 다클라에 관련된 설정들이에요. 그래서 클라이언트 한 개만 제어할 프로그램이 하나라고 하면 이쪽 내용은 크게 중요하지 않은데요. 만약에 비활성으로 예를 들어서 안드로이드 ADB라든가 폰보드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60개 이렇게 붙여가지고 쓰시는 경우에는 이런 기능들을 잘 알아두면 좀 더 편리하고 빠르게 매크로를 만들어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알아보는 걸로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n a small town where the River flows slow. There's a sadness in the wind that starts to blow. I thought our love was as solid as a stone, but now you're gone and I'm here all alone. We used to walk hand in hand down that country road, talking about the future, watching our love unfold. But like a summer storm, you just up and disappeared, leaving me drowning in this river full of tears. You were my everything, my heart and soul, but now I'm left with an empty hole. I never thought.